안녕하십니까, 짹피디입니다. 퓨전 탭은 이번이 처음이죠. 이 퓨전 탭은 여러 그래픽 작업을 할 수 있는 작업 공간인데요. 노드라는 것을 사용해서 각각의 효과를 개별적으로 줄 수 있는 작업 공간입니다. 칼라 탭에서는 serial 노드, 그리고 parallel 노드, 그리고 layer 노드 각각의 색 정보를 줄 수 있는데요. 이 퓨전 탭에서는 개별적인 효과들이 노드로 구성을 함으로써 각각의 개별적인 효과들이 합쳐져 최종의 출력물을 만들어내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말하자면은 요리할 때 파스타를 만든다고 가정을 하면은 파스타에 필요한 게 뭐 마늘에 올리브 오일에 뭐 면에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있겠죠. 이 여러 가지 재료들을 가지고 어 여러 가지 뭐 후라이팬이나 뭐 믹싱 볼이나 뭐 여러 도구들에 담아내는 과정이 필요하잖아요. 이 요리를 완성하기에 이르는 모든 도구들을 노드라고 이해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자, 이렇게 퓨전 탭이 넘어왔는데요. 일단 노드에 대해서 설명을 한 적이 없으니까 이 퓨전 탭과 관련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진행하도록 하고 그 다음에 바로 효과를 배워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크게 한 다섯 가지 정도로 분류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 Edit 탭에서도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제 preview 화면이 보여지게 됩니다. 이 부분 밑에 부분이죠. 이 밑에 부분이 바로 timeline입니다. 여기 노란색 부분, 이게 원래는 전체가 영상 하나였는데 컷 편집을 한 부분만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원점부터 옆에 단축키의 방향 있죠. 방향키. 방향키로 하면은 한 프레임씩 이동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게 바로 time indicator입니다. 다음에는 이 중간에 보이는 것들, 이게 바로 노드 트리라고 하는 건데 간단한 노드들, 그러니까 주요 노드들만 보여지는 그런 공간이고요. 그리고 노드를 추가적으로 넣고자 하면은 바로 단축키 Shift Space를 이용해서 여기서 찾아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스크롤로 이용해서 찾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입력을 해도 되고요. 그래서 노드들이 상당히 많죠. 그리고 이곳 이 노드 workstation은 바로 각각의 효과들을, 그러니까 flow chart, 차트 형식으로 보여주는 작업 공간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media in 원이 있고 media out 원이 있죠. 이 media in 원은 효과를 나타내기 이전에 그냥 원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 그리고 media out 원은 바로 최종 출력물, 효과들을 다 입히고 나서 최종 출력물이 media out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 앞으로 좀 많이 선들을 많이 연결을 하게 될 건데, 선을 연결하는 방법 혹은 선을 떼는 방법은 선에 갖다 대면은 파란색 부분이 나옵니다. 이 파란색 부분 한 번만 클릭 하면은 선이 바로 떼지죠. Media in 원에서 media out 원을 연결할 때는 그냥 이 네모난 서클을 잡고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뭐 이렇게 꼭 이 부분 네모나 이 부분 세모에 연결을 해야 될 필요는 없고요. 그냥 네모에 갖다 대시면 자동으로 연결이 되죠. 항상 퓨전 탭에서 주의해야 될 사항은 선을 연결하지 않으면은 Edit 탭에서도 역시 효과가 보이질 않습니다. 화면이 꺼지죠. 그래서 항상 그래픽이나 어떤 효과들을 주고 나서는 최종 출력물에 선을 항상 연결을 해 주어야 Edit 탭에서도 똑같이 효과가 보여지게 됩니다. 노드에서 작업 공간을 줄일 수도 있고 그리고 넓힐 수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마우스 우클릭하면은 스케일 부분에서 뭐 오십 퍼센트 뭐 이렇게 약간 노드들을 많이 필요로 할 때 이렇게 줄여서 사용을 하기도 하는데, 이게 막 이렇게 좀 채워지다 보면은 이동을 하고 싶잖아요. 그러면 마우스 가운데 버튼으로 누르면은 이렇게 손 모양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옮기게 되는 겁니다. 이 노드가 특정 위치에 위치할 필요는 없고 그냥 보시기 편한 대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보통 이렇게 왼쪽 아래, 오른쪽 아래 이렇게 깔고 효과 노드들 이쪽에 입력을 하고 이렇게 선으로 입력을 해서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노드를 한꺼번에 지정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이렇게 윈도우에서 한 번에 파일을 드래그하는 것처럼 이렇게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Edit 탭에서 똑같이 오른쪽 위에는 Inspector 창이 있고요. 각 효과들을 조절할 수 있는 Inspector 창이 있습니다. 그리고 키프레임 창, 그리고 spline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 어떤 곡선 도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메타데이터, 영상의 정보값을 나타내 주는 곳이죠. 그래서 노드 작업 공간이 굉장히 많이 필요로 하게 될 때는 이렇게 inspector를 쭉 내려놓지 않고 그냥 이렇게 작업을 진행하기도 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기본적인 노드, 그 기본적인 퓨전 탭의 이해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복잡한 창이고 굉장히 좀 어려울 수도 있는 창이에요. 근데 저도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조금 조금씩 더 많이 배워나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모르시는 게 있으시면은 항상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이틀에 한 번 혹은 삼 일에 한 번꼴은 항상 댓글로 답글을 달아드리니까, 그리고 넣고 싶은 효과나 어떤 배우고 싶은 효과들이 있으시다고 하면은 한번 댓글로 달아주세요. 제가 그 부분이 가능한지 아닌지에 대해서는 제가 알아보고 바로 댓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짹피디였습니다.